이 첫 문장에 대한 질문이 있었어요. 첫 문장은 항상 작가들의 굉장히 고심 끝에 나오는 문장이잖아요. 이 소설의 첫 문장은 나는 미안해하며 눈을 떴다라는 문장이거든요. 이 문장이 오랫동안 잔상으로 남습니다. 처음 읽었을 때는 의아하기도 했어요. 유언이가 미안해할 일이 없어서요. 소설의 첫 문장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독자가 첫 장만 넘기고 이걸 포기하지 않게 만들려면은 뭔가 임팩트 있는 문장이어야 될 텐데 이런 고민을 했지만 너무 많은 고민을 하면은 또 이제 엉뚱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툭 썼던 것 같아요.
네.
이 문장은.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미안해하면 눈을 떴다라는 게 유언이의 심리 상태를 가장 잘 표현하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아침에 눈을 뜰 때는 그냥 아무 뇌를 거치지 않은 그런 말이 튀어나오지 않나요?
그렇죠.
눈이 부시다든가, 아, 눈 부셔 이렇게 일어난다든가, 배고파 하면서 일어난다든가, 아, 진짜 좀 더 자고 싶다 약간 이런 식의 말을 하잖아요.
아, 배고파 막 이러면서 일어나고, 더워 이러면서 일어나고. 네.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정말 생각을 거쳐서 나온 말이, 뇌를 거쳐서 나온 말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반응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유언이도 마찬가지로 정말 툭 치면 나오는 느낌? 그런 반응이 그냥 아, 미안하다 였던 것 같아요. 정말 그 무의식의 정말 그 밑바닥에 그냥 정말 미안함을 느끼고 있는 상태가 아닌데도 그냥 툭 치면 나오는 반응 같은 것들이 유언이한테는 미안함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관심이나 위로, 친절이 의도치 않게 폭력으로 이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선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혹시 작가님이 지키려고 하는 선이 있다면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최대한 타인의 삶에 개입하지 않으려고 해요. 함부로. 그게 폭력이 언제든 폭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마디 얻는 것도 그 사람은 정말 100마디, 1000마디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똑같은 말 정말 나는 정말 어렵게 꺼낸 말인데 이 사람은 똑같은 말 한 40번, 3, 40번 들은 후일 수도 있고 그래서 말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대신에 더 예민하게 그 사람을 지켜보고 있는 거.
네.
그게 폭력적이지 않은 삶의 태도라고 생각해요. 대신에 예민하게 바라보고 섬세하게 바라보고 있지만 그 사실을 들키면 안 돼요.
아, 몰래.
들키면 그건 위선이 되는 거죠.
아, 그쵸, 그쵸. 꼭 유언과 같은 상황이 아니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각자 처한 상황 속에 얽매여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유언처럼 스스로를 위해 용기를 내려는 독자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하고 지금의 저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하고 이걸 보시는 분들에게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용기를 너무 많이 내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너무 많이 내지 말고 나 원래 이런 모습이야. 나 용기 원래 없고 되게 소심하고 겁나는 것도 너무 많고 안 되는 것도 많고 잘하는 것도 없고 근데 이게 내 모습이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큰 일이 나는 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래 뭐 어제도 비슷했고 오늘도 비슷했고 내일도 비슷할 건데 그냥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도 나는 큰일 한 거야 라고 뭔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위로하는 거죠.
좀 다독여주고.
네.
네.